네, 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시월 오일 현재 장중이고요. 어, 어제 미증시가 상승을 하면서 이 증시의 어떤 상승의 영향폭을 우리가 좀 받으면서 오전에 좀 상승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현재 이 상승폭을 다시금 이렇게 반납을 하고 있죠. 뇌동매매를 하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요런 자리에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은 손실폭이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지수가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반등으로 올라가는 이러한 자리를 잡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학습방에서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 오전에 또 수익 인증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굳이 이 영상 같은 거 안 보시더라도요. 예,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시고요. 한 가지 공지사항 좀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이 박사와 함께하는 그 이벤트가 뭐가 있어요? 첫 번째가 그렇죠. 일억 만들기 진행하고 있죠. 일억 만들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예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한 세 종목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원포인트 강의 들어가시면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 공부도 하실 수 있다 해서 오늘 오전에 어, 수익 인증 나온 거 잠시 좀 보여드리면은요. 네, 이렇게 양지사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영상으로도 계속 올려드렸던 종목이죠. 예, 양지사 계속해서 인증이 좀 나오고 있고요. 에스티엑스 마찬가지예요. 어, 상승 이후에 이제 눌리는 우리가 학습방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 번 매매 기법으로 잡은 게 에스티엑스였습니다. 그래서 에스티엑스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오늘 인증이 나오고 있죠. 보시면 네, 시월 오일 오늘 날짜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픈방에서 네, 계속 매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오시면은요, 아, 학습방에 오시면, 어, 매일매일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먼저 한 가지 좀 드리고요. 일억 만들기 이후에 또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 물린 종목 탈출하기를 진행을 하고 있죠. 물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는 어떻게 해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로 내가 물려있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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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하셔라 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어, 체크하신 후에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는 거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면 어제, 어제 첫 영상 올려드렸는데 삼 번 자, 배당 관련 프로젝트 진행하는 배당주 프로젝트예요. 배당주 프로젝트인데 연말로 가면 갈수록 그죠? 어, 우리 이제 배당에 관-, 배당주들을 이제 관심을 좀 많이 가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차 전지하고 지금 전기전자 쪽으로 해가지고 총 여섯 개 종목을 지금 계속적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요거에 내가 참여를 하고 싶다. 일억 만들기, 물린 종목, 배당주 참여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일억 만들기, 물린 종목 탈출하기는 오픈방이 없어요. 여러분, 요거는 문자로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학습방 이 오픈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일억 만들기 또는 배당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들 그 문자 주신 번호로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어, 확인하시고 음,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뭐가 있었냐면요. 양지사 있었고요. 그죠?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영상 한번 보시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 계좌 색깔 바뀌어 있을 거예요. 네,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잠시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흑자에서 만약에 적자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호재거리가 없을 뿐더러 주가는 힘을 받지를 못할 겁니다. 그런데요, 참으로 수상한 게 여기에서 왜 상한가가 나왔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얘가 얘 패턴이요. 요때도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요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분명하게 얘네들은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제가요, 여러분들께 요때 자, 두 번의 자리가 최소한 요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최소한 세 번에서 어, 많게는 네 번까지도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어, 우리 오픈방에 오셨다가, 그죠? 저한테 욕하고 나가신 분 계시죠? 뭐, 아, 쌍욕은 안 하셨고, 아니, 뭐 이런 종목을 추천을 하냐고, 어, 라고 말씀하시고 가신 분 계세요. 제가 이날 여기서 매수 여러분들 하시고 다음날 안에 무조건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우리 양지사 이, 이때 몇 프로 먹었어요? 오십 퍼센트 수익 냈죠. 그쵸? 이날 엄청 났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상 계속 올려드리면서 여러분 한 번 더 자리 옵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은요, 어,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가지고 온 종목들, 오늘 공부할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서부터 집중해서, 집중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세종메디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종메디칼 지금 이렇게 차트만 딱 보셔도요, 이쁘죠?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는 놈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점상이 나왔는데 요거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뭐예요 여러분? 세력들도 세력들도 뭐예요? 지인 태우기를 한다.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인 태울 때 상한가 점, 점 갔을 때 T자 나오면 아래 밑꼬랑다리 달리면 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거 이때 탔으면은 그냥 수익이겠죠. 그죠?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네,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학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매매하시기 바라고요. 전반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일단은 얘네들 여기에서요 설거지 한 거예요. 싹 여기서 설거지 한 겁니다. 이렇게 내려놓고 나서 다시 올려가면서 턴 거거든요. 올리면서 터는 거예요. 고점에서 터는 방식이 있고 올리면서 터는 방식이 있는데 얘네들은 올리면서 털어놓고 나서 여기서부터 모아온 겁니다. 마지막 설거지가 얘예요. 여기서 끝낸 거예요. 거래량 실렸죠? 마지막으로 턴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렇게 차트를 보면 돼요. 요렇게. 자, 그러면 이십일 년 십이월서부터 지금 시월이에요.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데 최소 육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의 시간이 걸리더라. 여기에 평균을 잡고 있는 게 오십이 주다. 오십이 주는 일 년이다. 일 년 동안 두더지 땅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예요? 그렇죠. 물량을 받아내는 기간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은요, 지금 현재 여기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육 개월 모은 이후에 빠바바바방 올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어, 야, 여기에서 끝낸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네들이 얼마에 모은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모아온 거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중간값 이렇게 잡으면 얼마? 오천 원이에요. 아, 좋아요. 그러면 조금 더 낮게 잡아서 사천 원에 샀다라고 합시다. 사천 원에 샀어요. 사천 원에 사가지고 팔천 원에 털까요? 얼마, 얼마나 모았는데? 거래량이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삼천삼백만 주인데 얘네들 여기서 이천삼백, 삼천 여기에서 한 바퀴 두 바퀴 돈 거 가지고 여기서 다 털었다고요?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다 털었다라고 만약에 하더라도 설거지 캔들이 어디 있습니까? 얘네들이 물량을 백 퍼센트 모으면요, 고점에서 전량을 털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털던가 내려오면서 털어야 됩니다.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겨야 되겠죠. 넘긴 물량이 없어요. 크게 해먹지를 못해먹, 못했단 얘기예요. 여러분들 사천 원짜리를 사다가 팔천 원 한 배, 한 배, 한 배 먹자고, 그죠? 이렇게까지 작업 안 한다니까. 더 수익을 내려고 하겠죠. 백 퍼센트가 가지고 만족할 것 같아요? 코리아 에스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코리아 에스이 매수가 얼마였습니까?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이천오백 원 대비 상승폭 보시게 되면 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죠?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얘네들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렸는데요. 요거는 기술적 반등 나온 구간이고요. 거기에서 더 내렸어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왜 나왔냐고요, 여기. 이왕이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를 올려가지고 할 것 같으면, 아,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고 끝내지. 아니면 여기에서 올리고 나서 끝내지. 왜 여기까지 눌러놓고 나서 이 싼 가격에 자기네들이 모아온 가격보다 훨씬 싼 가격에 했냐고요. 왜 여기서 터뜨렸냐고요. 매집이에요. 매집이라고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까나리아, 까나리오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까나리오 기업 분석 잠깐 볼게요. 자, 금감원 공시 들어가서 얘가 어떠한 공시가 나왔냐면 유상증자 결정이 나왔죠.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나왔는데 뭐를, 뭐를 위해서 한다고요? 보시면 삼자 배정을 하는데요. 어디에요? 세종메디칼이 받았습니다. 일 년간 보호예수 걸려 있어요. 자, 여러분, 세종메디칼이 까나리아 바이오의 삼자 배정으로 유상증자에 참여를 했어요. 어떻습니까? 지금 오늘 이렇게 얘 상승 나왔다가 지금 살포시 기가 죽은 모습인데 연관이 있겠죠. 왜 이제 왜 누르고 있을까요? 이렇게 누르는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여러분. 공시가 떴다라고 하면, 즉 유상증자의 삼자 배정은, 유상증자에서의 호재는 뭐냐 그러면 삼자 배정이죠. 만약에 세종메디칼이 아니라, 세종메디칼이 삼자 배정에 참여를 한 것이 아니라 이건희 회장이, 이재용 회장이, 이재용 부회장이 삼자 배정 받는다라고 가정해보세요. 이거요, 여러분, 날아가요. 무슨 뜻이겠어요? 얘네들도 지금 이 공시를 띄워놓고 나니까 개미들이 막 달라붙겠죠. 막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눌러놓으면 단타쟁이들은 다 나가 떨어집니다. 다 나가 떨어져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순식간에 올려버려요. 양지사 보세요, 여러분. 양지사. 이렇게 빠져있는 라인들을 지금 잡아가지고 상승하고 있죠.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도요, 여러분, 세종메디칼도요, 여러분들 당하시면 안 돼요. 지금 요 작은 섹터로 이렇게 잡아 놓으면요, 고점 대비 저점이죠. 중간 라인 딱 나오잖아요, 여러분. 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혹여라도 오천오백 원 이상에서 들어갔다. 내가 어제 그 공시 찾아보고 나서 어 오늘 이상한데, 수상한데, 오늘 여기서 슈팅 나올 것 같은데 이 라인대에 들어가 있다. 왜 쪼세요? 왜 쫓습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정확하게 이 자리, 지금 현재 이 차적으로 진입할 자리도 나오고요. 가만히 내버려 두셔도 수익은 날 거예요. 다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뭐냐 그러면, 만약에 얘네들이 여기에서 해먹고 나서 설거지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정확하게 탈출 라인을 잡으셔야 됩니다. 물론 수익으로 탈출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만큼 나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오지 않는 이상, 모처럼 일성신약 아시죠? 여러분들 같이 공부했었죠? 자, 보세요. 일성신약 쭉 빠졌다가 고점, 고점까지 올라가다 고점을 뚫지 못하고 빠지고 있잖아요. 정확하게 탈출 타이밍을 못 잡게 되면은 이러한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니까 혹여라도 이 종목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어떻게? 그렇죠. 세종이라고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위에 있는 번호로 세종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가, 매, 목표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요, 여러분, 예측의 범위가 아니라 대응의 범위라고 말씀을 드리죠. 어떻게 내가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리는 거예요. 아유, 뻑하면 상한가 나오는 애예요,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고, 어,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수익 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월 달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월달 이제 스타트 끊었고 지금 현재 시월 매매일이 지금 며칠 되진 않았지만 계속적으로 우리는 지금 수익 실현해 나가고 있죠. 학습방에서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오픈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배당 관련주, 배당 관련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배당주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이 배당 관련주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 배당주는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몇 월이에요? 시월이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딱 삼 개월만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백 퍼센트 보다 무료로 진행을 할 겁니다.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이 배당주는요 여러분, 연말에 어떠한 형태들이 나타나냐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요. 자, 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 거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요, A 고객, B 고객, C 고객이 가라고 하는 금융권에다가 자기 돈을 맡겨요. 야, 너 네가 좀 운용 좀 해줘. 어, 했는데 얘네들이 분기별로 이렇게 성적표를 보내거든요, 고객한테. 그리고 나중에 연말에 어, 결산 성적표를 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성적이 안 좋아. 그러면 성적이 안 좋으면은 이 고객들이 내년에도 돈을 맡길까요, 안 맡길까요? 안 맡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기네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주가를 싹 끌어올린단 말이에요. 왜? 자기네들도 성적을 올려야 되니까. 그렇게 상승하는 것들을 보고서 윈도우 드레싱이다. 실제 알맹이는 없지만 그래도 얘네들도 어떻게? 그렇죠. 고객들한테 성적표를 보내야 되니까. 그렇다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시고요. 이번에 뭐 산타랠리가 진행이 될 거다 뭐 이런 거는 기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산타랠리는 물 건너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주 프로젝트로 진행을 할 건데요. Dividends 뭐냐 뭐예요? 연말 배당 섹터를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연말에 배당 섹터를 매매를 진행을 할 건데, 배당에는요 여러분, 배당률이 있고 배당금이 있어요. 이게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이 중에서도 옥석을 걸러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걸러놓은 종목만 무려 예, 한 서른 종목 가까이가 됩니다. 거기서 더 걸러놓을 거예요. 더 걸러가지고 우리가 수익이 나면 수익을 챙기고요. 배당락을 맞을 것인지 아니면 그냥 배당을 받을 거, 그러니까 배당을 받고 나게 되면은 배당락을 맞겠죠. 근데 배당락을 안 맞고서 우리가 그 전까지 주가가 상승하는 상승분의 차익만 챙길 것인지를 결정을, 운영을 해가면서 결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택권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수익률이 몇 프로인데 이렇게 어, 해서 재미있게 한번 운영을 해볼 건데요. 총 네 종목 정도만 집중해서 관리를 할 생각이에요. 당연히 수익이 나게 되면 수익 실현하면서 추격해 가겠죠. 네 종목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평균적으로 매매하는 거 있죠? 일반 매매, 요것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배당 관련주를 딱 네 종목만 운영을 할 겁니다. 그러면 대략 비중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갖고 배당 관련주는 네 종목만 집중적으로. 그래서 하나 수익 냈다. 어 근데 다음 종목이 또 보인다? 그러면 A 종목에서 B 종목으로 교체하는 식으로 가서 배당을 받고 배당락을 맞을 것인지 아니면 배당락 전에, 그렇죠, 매도를 때려서 수익 실현을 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진행을 할 거고요. 섹터는 이차전지, 바이오, reopening 섹터, 전기전자 섹터에 대해서 총 어떻게 한다? 각 섹터별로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어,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서부터 비중 내가 한 종목에 내가 백만 원 들어가요 박사님, 저는 백만 원만 매수할게요 하고 A 종목에 백만 원 한꺼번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백만 원을요 총 삼 회에서 네 번 정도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추격을 해가면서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어요. 매해 딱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매년 딱 한 번의 기회밖에 없습니다. 어, 배당, 배당 매매는요. 그래서 요렇게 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할 거다. 섹터는 이렇게 나눠져 있기는 하지만 어떻게 한다? 바뀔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뭐냐 그러면 오픈방을 지금 현재 이거 일억 만들기, 그리고 요거 요거 그쵸? 얘는 지금 텔레그램이고요. 얘는 오픈방 일 번, 얘 오픈방 이 번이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이 방이 지금 몇 명이에요? 사백 명이에요. 요 방, 요 방은 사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막 질문들도 너무 많고요. 질문에 답변 안 해주 드리면은 또 막 삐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누구만 뭐 이렇게 뭐, 뭐 이뻐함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 배당 관련주는요, 몇 명만 운영한다? 딱 이백 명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딱 이백 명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먼저 신청하시는 분들이 먼저 신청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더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부분. 아, 해서 오픈방 링크하고 텔레그램 링크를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텔레그램은 여러분들이 거기다 대화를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은 이백 명 이상도 가능하기는 한데 오픈방은 딱 이백 명까지만. 지금 텔레그램은 뭐 인원 제한을 두지는 않, 않겠습니다만 오픈방에 오셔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매매하실 분들 이백 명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배당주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공일공 몇 번이에요? 구구팔삼 칠팔영팔 번이죠. 구구팔삼 칠팔영팔 이 번호로 배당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배당. 아시겠죠? 지금 이 번호로 문자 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학습도 있죠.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종목, 종목들이 있죠. 종목 공부하는 거. 그리고 물린 종목 있죠. 거기다 또 일억 만들기 있죠. 아유, 힘들어요, 사실. 어, 구분해내는 것도 사실 힘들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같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년 이제 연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딱 삼 개월 남았어요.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연말에 웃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배당주는요, 여러분 일 년에 딱 한 번 매매할 수 있는 기회밖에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배당 받아가실 분들은 배당도 한번 받아보시고, 아시겠죠? 어, 나는 배당 싫어. 난 배당 안 받아도 되니까 나는 주가만 빨리 올라가서 차익 실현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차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개월 동안 이 박사와 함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신청 받아서 같이 매매 진행할 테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어, 장이 안 좋더라도 분명히 반등하는 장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이십이 년 배당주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